자, 그리고 이제 촬영 도구를 선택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그래서 이 자리에 지금 몇 가지 촬영 기기들을 또 준비해 놓고 보여드릴 수 있게 예, 세팅을 해 놓기도 했는데요. 일단 설명을 먼저 드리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삼 차 시의 수업에서 사용하게 될 촬영 기기는 여러분에게 가장 친숙하고 언제나 휴대 가능하며 또 가장 가볍고 음, 물론 스마트폰이 없는 분도 <laughs> 계시긴 하겠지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로 비용이 들지 않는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촬영 기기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은 어쨌든 요새 굉장히 이제 화질이랄지 뭐 기능들이 굉장히 좋게 나와 있어서 웬만한 예전에 나왔던 뭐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것들보다 훨씬 더 좋은 화질로 촬영이 가능하죠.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휴대성, 손쉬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더 많은 기능, 정말 좋은 화질을 원하면 사실 더 비용도 들이고 더 시간 배워서, 시간 들여서 배워서 이제 캠코더나 뭐 미러리스 카메라를 쓰시는 편이 좋겠죠. 하지만 정말 스마트폰의 장점은 휴대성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가 언제든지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촬영이 가능한 기록 매체이기 때문에 그게 행사가 됐거나 아니면 어떤 사건이 됐거나 아니면 어떤 풍경들이 됐거나 이런 것들을 놓치지 않고 촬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 스마트폰이나 미러리스, 캠코더 이런 것들 중에 뭐 하나만 선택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을 거예요. 스마트폰도 사용하시면서 캠코더도 쓰시고, 캠코더를 주 매체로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급할 때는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이렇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이 가장 기본이 되는 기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스마트폰에 약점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아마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스마트폰에 녹음되는 소리의 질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목소리나 뭐 이런 어떤 자연의 소리 같은 것들이 약간은 조금 거슬리게 약간 음질이 좀 <laughs> 뭐랄까, 네, 티가 나죠. 스마트폰으로 찍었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이. 물론 전달은 돼요. 전달은 되지만 어, 캠코더에 부착되어 있는 혹은 뭐 미러리스 카메라에 부착하는 그 사운드 전용 마이크에 비하면 아무래도 그 오디오의 음질 자체가 떨어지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촬영을 할 때 이렇게 촬영 기기를 들고 촬영을 하게 되잖아요. 그때 촬영 기기와 가까운 건 사실 촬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을 들고 촬영을 한다라고 했을 때 사실 이 스마트폰과 가장 가까운 건 저죠. 제가, 어, 제가 이걸 들고 있기 때문에 이 제, 제 입과 스마트폰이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촬영하는 사람의 숨소리, <laughs> 침 넘기는 소리 혹은 말소리가 너무 크게 녹음이 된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스마트폰을 들고 누군가를 인터뷰할 수 있죠. 인터뷰할 수 있지만 그때 제 목소리가 훨씬 크게 녹음되고 내가 듣고자 혹은 기록하고자 하는 목소리는 아, 너무 먼 곳에서 약간 아득하게 아련하게 녹음이 된다라는 사실, 이제 스마트폰의 가장 양점은 사실은 오디오라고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요새 나오는 좀 고가의 스마트폰 혹은 최신 기종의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그 줌 기능이 많죠. 되죠. 그 줌을 캠코더처럼 쭉 이렇게 확대해서 멀리 있는 것을 가까이서 보는 것처럼 확대해서 촬영을 하면서도 화질이 열화되지 않는 이런 기능이 요새는 계속 개발이 되고 있어서 이것도 조금 나중에는 어차피 바뀔 거라고 생각은 들지만 어, 스마트폰에서 사진을 찍거나 동영상 촬영을 하실 때 줌 기능을 사용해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 화질이 어, 그러니까 확대를 한다고 해서 그 화면이 그대로 깔끔한 깨끗한 고운 입자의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왠지 입자들이 거칠고 화질이 열화됐구나라는 걸 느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사실 줌으로 이렇게 스마트폰 확대해가지고 줌을 당겨서 촬영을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어, 좀 화질이 열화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억지로 늘려놓은 것과 다르지 않다라는 것들을 아실 수 있을 텐데요. 그러니까 사실상 줌 기능이 없는 거죠. 네, 있는 화면을 그냥 확대시키는 것 뿐이라서 어, 줌 기능이 없다라는 것도 굉장히 스마트폰에서 좀 아쉬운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하지만 기술이 계속 보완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줌, 줌을 사용해도 화질이 열화되지 않는 기종, 그 스마트폰이 좀 보편화되기야 하겠죠. 근데 하지만 지금은 대부분 다 줌이 안 되는 스마트폰을 갖고 계셔서 먼 곳에 있는 것을 촬영하기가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해야지라고 마음먹었을 때 가장 간과하기 쉬운 것이 사실 용량과 배터리입니다. 네, 스마트폰에 뭐 일상적인 사진이나 동영상 같은 것들을 이제 차곡차곡 계속 저장을 하고 계시기도 하고 또 전화도 받아야 되고 뭐 에스엔에스도 해야 되고 이렇게 사용의 그 분야가 많기 때문에 온전한 촬영 기기로 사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 하다가 촬영하려고 보면 배터리가 없거나 어 하다가 촬영하려고 보면 용량이 없는 그런 경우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언제나 보조 배터리를 이렇게 대용량으로 같이 가지고 다니신다던가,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 저는 스마트폰이라고 하더라도 음, 만약에 이제 영상을 쭉 작업을 계속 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그냥 별도로 공기계 같은 거를 촬영 기기처럼 쓰시는 것도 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일상의 어떤 핸드폰 사용과 겹치지 않도록 별도로 그냥 촬영용으로 하나 갖고 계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 아니면 이제 보조 배터리나 그 이 스마트폰 안에 들어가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라고 하는 저장 장치가 있죠. 네. 이렇게 생긴 에스디 카드, 이런 것도 이제 카메라에 들어간 저장 장치인데요. 그 중에서도 이렇게 조그만한, 예, 이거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라고 부르죠. 굉장히 작죠? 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는, 아, 이거 한번 해볼까요? 무슨? <laughs> 네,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는 네, 이렇게 스마트폰에 들어가고요. 뭐 용량이 다 다르지만 육십사 기가 정도 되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으시면 어, 어떤 뭐 두 시간, 세 시간 이렇게 촬영하시는데 충분히 부담이 없으시기 때문에 에스디 카드를 그냥 별도로 촬영용으로 하나 이제 구매를 해두시고 이제 촬영하실 때 뭐 갈아 끼우신다던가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리고 말씀드렸던 오디오가 이제 정확하게 음을 수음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예를 들면 마이크를 부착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보완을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음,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할 때 이게 휴대성이 있고 간편하기 때문에 촬영할 때 이제 뭐 일단 무거운 카메라보다는 훨씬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촬영하는데 부담이 없죠. 하지만 너무 부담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들이 생깁니다. 촬영을 하면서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래, 이것도 어, 음식 맛있게 생겼네. 뭐 안녕, 어, 왔어? 이렇게 되면 화면이 나중에 결과물이 굉장히 많이 흔들린 결과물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 한다고 하더라도 삼각대를 사용했을 때 고정된 화면, 안정적인 구도를 유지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아, 이걸 핸드폰으로 찍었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어, 줌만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제 카메라나 뭐 미러리스 카메라 혹은 캠코더로 촬영한 것과 다를 바 없는 어떤 고정된 안정적인 화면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지금 이곳에 이렇게 삼각대를 제가 세워놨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마 요 정도 사이즈 되는 음, 삼각대는 어, 들고 다니기도 그렇게 무겁지 않고요. 아마 이거 한 일 킬로그램 좀 넘을까요? 네. 그리고 비용도 <laughs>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이 집안에 디지털 카메라 왜 다 하나씩 갖고 계시면서 이 삼각대 하나씩 또 집에 구매해 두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경우에 지금은 여기에 지금 미러리스 카메라를 부착해 놓긴 했는데요. 음, 스마트폰이랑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그 카메라의 삼각대랑 연결해주는 젠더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 스마트폰을 스마트폰 삼각대에 놓고 촬영을 하시는 것도 방법이지만, 어, 난 스마트폰 삼각대 없고 집에 나 그냥 옛날에 사놨던 이런 삼각대 있는데 이걸 활용할 수 없을까 하시는 분들은 이 이런 카메라가 아니라 스마트폰을 이곳에 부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젠더를 구매하시면 그것도 이렇게 부착이 가능합니다. 스마트폰을 이렇게 그 뭐지? 내비게이션용으로 이렇게 <laughs> 차량에 부착하실 때 이렇게 잡아주잖아요. 자바라 같은 게. 그런 이렇게 생긴 젠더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마트폰 삼각대 젠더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집에 혹시 이런 삼각대가 있으시다면 젠더만 사셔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끼우시면 스마트폰 삼각대처럼 사용하실 수 있고요. 혹은 스마트폰 삼각대가 있다 그러시면 그냥 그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음, 지금, 지금 스마트폰에 부착 가능한 어떤 그 마이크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인터뷰할 때 착용하는 조그만한 이런 핀 마이크 같은 것도 부착이 가능하고요. 예, 그리고 지금 여기에는 삼백육십 도 회전 카메라가 달려있긴 한데, 이렇게 어, 스마트폰을 부착해서 방향을 전환하거나 흔들림을 덜, 덜 흔들리게 해주는, 유려한 촬영을 가능하게 해주는 이런 짐벌을 스마트폰과 부착해서, 네, 이렇게 부착해서 사용을 하시는 것도 가능하겠죠. 짐벌. 네. 그래서 짐벌도 종류가 워낙 다양하고 이 움직임이 얼마나 뭐 부드럽게 뭐 혹은 배터리 용량이 얼마나 되는가에 따라서 가격도 천차만별이긴 해요. 그런데 스마트폰 짐벌 같은 경우는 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것들도 있어서 스마트폰을 주 촬영 기기로 사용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 일단은 사실 이렇게 들고 찍는 것보다 이렇게 들고 찍는 게 훨씬 팔이 덜 아픕니다. <laughs> 그래서 일단 짐벌에 스마트폰을 부착하셔서 촬영을 하시게 되시면 이제 좀 장시간 촬영에도 굉장히 편리함을 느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들고 찍으시다 보면 팔이 굉장히 아프게 되는데 그럼 막 흔들리게 되잖아요. 짐벌은 이제 흔들림도 최소화시켜주는 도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사진으로도 살짝 첨부돼 있는데요. 하단에 왼쪽에 있는 이미지가 이제 스마트폰의 짐벌 세트인 거죠. 그래서 이제 한 손으로 들고 촬영이 가능하시고요. 요새는 어쨌든 드론도 저렴한 가격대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서 어, 스마트, 이게 작은 액션캠이라고 하는 카메라를 달아서 하늘에 공중에 <laughs> 띄우는 드론 같은 것들을 활용해 보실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이제 드론 같은 경우는 특히나 어떤 장소에 관한 이야기를 하실 때 뭐 우리 마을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부지라던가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촬영이 꼭 필요하다, 항공 촬영이 필요하다라고 하실 때는 네, 이런 드론과 뭐 액션캠을 세트로 구매하셔가지고 항공 촬영을 하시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어떤 특수한 경우에 어, 짐벌이라, 아, 드론이라던가 액션캠을 사용하시는 경우가 아니시면 어, 그러니까 스마트폰과 짐벌 세트 정도면 충분히 네, 장시간 그리고 괜찮은 화질의 어떤 화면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줌만 안 됐다 뿐이지, 네, 요새는 줌도 되니까 네, 충분한데요. 그리고 이제 마이크 부착과 에스디 카드 등으로 어떤 배터리 용량의 문제, 뭐 오디오 수음의 문제를 보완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이런 미러리스 카메라 혹은 캠코더가 갖는 장점들도 있어요. 그래서 음, 어쨌든 지금 당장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알아두시고 나중에 선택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냥 소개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그 지금 보시면 이, 이 미러리스 카메라인데요. 뭐 디에스엘알도 이제 동영상 촬영 기능이 들어있고 이 미러리스 카메라도 동영상 촬영 기능이 있죠. 그래서 이걸 사용해보니 저는 그게 제일 좋더라고요. 사진을 중간에 찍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물론 이 미러리스 카메라가 화질도 굉장히 좋고 뭐 이렇게 마이크 부착할 수 있으니까, 이게 마이크거든요. 이 솜털 같이 생긴 것이 <laughs> 이 마이크, 바람을 후, 이 소리를 막아주는 윈드 스크린이라서 이렇게 털이 달려 있는데 이 안에는 마이크가 들어 있습니다. 이거. 네. 네, 이렇게 마이크가 들어 있거든요. 네, 마이크도 부착할 수 있으니까 소리 수음도 잘 되고 화질도 뭐 이렇게 큰 렌즈를 네, 놓고 탈착이 가능하게 더 좋은 렌즈도 쓸 수 있고 렌즈를 이렇게 탈착할 수도 있고 뭐 장점이 많은데요. 이제 어쨌든 그 비용을 들여야겠죠. 이제 이런 스마트폰과 달리 줌도 가능하고 화질도 당연히 좋을 테고 그리고 네, 오디오 수음 가능하고 뭐 이런 장점들이 있지만 단점은 비용이죠. 그리고 쓰려면 배워야 된다는 거, 어, 전문성이 필요하다라는 점에서 이제 약간 좀 장벽이 있는 거죠. 하지만 써보면 정말 좋은 것은, 네, 정말 단체 활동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사진 기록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 이제 어, 어떤 행사를 하거나 기록하거나 할 때 이제 영상과 사진을 사실 동시에 찍어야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영상 찍다 보면 사실 사진을 못 찍고 사진 찍다 보면 영상 찍을 사람이 없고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미러리스 카메라로는 동영상을 좀 촬영을 하다가 군데군데에서 사진으로 또 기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그, 저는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다, 당연히 다양한 렌즈 탈착이 가능해서 원하시는 어떤 네, 뭐 화질이나 뭐 구도를 얻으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음, 캠코더 같은 경우는 저희 단체에서는 사실은 캠코더를 오랫동안 써왔거든요. 미러리스를 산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왜냐하면 이제 좀 누구나 쉽게 써야 되기 때문에 미러리스보다는 이 캠코더가 훨씬 접근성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카메라를 들고 전원을 켜고 촬영을 하면 <laughs> 알아서 잘 촬영이 된다고 해야 할까요? 좀 더 간편하고, 음, 물론 여기에도 세부 기능들이 있고 미러리스 카메라랑 마찬가지로 배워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좀 더 이렇게 어, 좀 뭐랄까 내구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더 좀 이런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약간 막 써도 되는 네, 그런 기기라서 캠코더를 이렇게 좀 오랫동안 사용을 해왔어요. 그래서 이제 너무 큰 혹은 무거운 준 전문가용 캠코더를 물론 사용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한 손에 들 수 있는 가벼운 핸디캠 정도를 구매하시면 어, 이제 마찬가지로 오디오를 부착하실 수 있습니다. 마이크를 부착할 수 있고 이 안에 이제 에스디 카드를 넣어서 장시간 촬영을 하실 수 있고, 이제 별, 어쨌든 이거는 스마트폰처럼 다양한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전용 촬영 기기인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 어쨌든 좀 가장 좋다, 캠코더는 는 생각이 듭니다. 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누구나 언제든지 이렇게 단체에 잘 충, 충전만 잘 해두면 언제든지 나갈 때 이렇게 들고 나가서 쉽게 촬영을 하고 다시 <laughs> 이렇게 갖다 놓을 수 있는 그런 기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이 세 가지 좀 분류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 외에도 아까 잠깐 보여드렸던 이런 삼백육십 도 회전 카메라라던가 뭐 브이알 카메라라던가 뭐 드론 뭐 이런 어떤 그 다양한 촬영 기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좀 더 정보를 알아보시고 어, 필요한 경우에 구매를 하시거나 혹은 공공적인 영역에서 이런 촬영 기기를 임대, 그러니까 대여해주는 기관들도 많이 있어요. 미디어 센터라던가 디지, 음, 콘텐츠 코, 코리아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지역에 이제, 어, 광역 범위 안에서 이제 계속 생기고 있는데 그런 곳에서 대여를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죠. 그런데 이런 어떤 다양한 기기들과 뭐 편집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선택할 때 어쨌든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이렇게 본인의 목적에 맞게 선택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뭔가 어 저거 새로 나왔대, 저거 되게 좋대, 촬영 엄청 잘 된대 이런 얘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는 어떤 작업을 주로 할 것인가. 예를 들면 이 미러리스 캠코더 같은 경우, 아, 미러리스 카메라 같은 경우는 화질이 굉장히 좋죠. 예쁘게 뽀샤시하게 나오기도 하고. 근데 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기종은 삼십 분 이상 녹화가 되는 기종이긴 하거든요. 근데 미러리스 카메라 중에는 삼십 분 이상 한 번에 촬영이 안 되는 기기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잘 알아보고 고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인터뷰 중심으로 예를 들면 구술 기록 같은 걸 하러 가는데 촬영을 하다가 삼십 분이 지나면 촬영이 뚝 꺼져요. 뭐 이런 상황이 되면 사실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엄청 중요한 말씀을 하고 계실 수도 있는데 그 순간 이제 녹화가 딱 꺼져버리면은 다시 이렇게 눌러야 되고 그러다가 막 중요한 장면과 표정을 놓치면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뭐 구술 기록이나 뭐 장시간 인터뷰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삼십 분 이상 촬영이 되는지를 좀 체크하신다던가 이런 식으로 내가 주로 어떤 작업에 이 촬영 기기를 쓸 것인가, 뭐 예를 들면 몸을 많이 써야 되는 어떤 현장에 카메라를 들고 가야 되는 경우에는 이제 파손의 위험이랄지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죠. 예를 들면 뭐 산행을 주로 따라간다던가 이럴 때는 네, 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캠코더. 그 중에서도 막 산행 가는데 되게 큰 이렇게 되게 좋은 준전문가 카메라 들고 간다고 막 이렇게 큰 거 들고 가면은 막 나중에 땀 뻘뻘 흘리고 힘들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떤 용도로 주로 쓸 것인가에 따라서 크기, 뭐 기능, 뭐 가격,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